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시간입니다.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공통인수로 묶어내는 것입니다. 그 다음 생각해 볼 수 있는 인수분해 방법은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수분해를 하다 보면 이 방법들을 이용해 인수분해가 불가능한 경우가 등장합니다. 식이 복잡한 경우인데 이번 시간에는 대표적인 복잡한 식의 유형들을 다뤄보겠습니다. 식의 각 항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가 있으면 먼저 그 인수로 묶어낸 다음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합니다. 예시에 나와 있는 식은 각 항에 3ab가 공통으로 들어있으므로 3ab로 묶어내면 괄호 안에 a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3b의 제곱이 남습니다. 괄호 안의 식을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 인수분해하면 a-3b 곱하기 a 플러스 b가 되므로 전체 식은 이렇게 인수분해됩니다. 주어진 식에 공통 부분이 있으면 공통 부분을 한 문자로 치환합니다. 문자를 하나 빌려와서 식의 모양을 바꾸면 그 형태가 간단해집니다. 그 상태에서 인수분해한 후 빌려왔던 문자를 다시 돌려주면 인수분해가 완료됩니다. 예시의 식을 보면 a 플러스 b가 두 항에 공통으로 들어있으므로 large a로 치환하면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으로 표현할 수 있고 이를 인수분해하면 a-1 곱하기 a 플러스 3이 됩니다. 치환한 식을 되돌리면 a 플러스 b 마이너스 1 곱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3으로 정리되겠습니다. 주어진 식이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꼴이거나 공통 부분이 두 개 있으면 각 항을 서로 다른 문자로 치환하여 인수분해합니다. 치환을 하는 목적이 식을 간단하게 표현하여 인수분해를 쉽게 하려는 것이므로 문자 두 가지를 치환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시에 a-b의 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제곱과 같은 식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A-b를 large a, b 플러스 c를 large b로 치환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으로 바뀌는데 이 상태에서 합과 차의 곱으로 인수분해되고 치환한 식을 다시 되돌려서 정리하면 a 플러스 c 곱하기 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c가 됩니다. 이렇듯 복잡한 식은 치환을 이용하여 간단한 형태로 바꿔서 인수분해할 수 있습니다.
항이 4개 있는 경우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여 인수분해할 수 있습니다. 항을 2개 2개, 즉 2항 플러스 2항으로 묶는 방법이 있고, 항을 3개 1개 또는 1개 3개, 그러니까 3항 플러스 1항 또는 1항 플러스 3항으로 묶는 방법입니다. 2개 2개 묶는 방법은 공통 부분이 생기도록 두 개씩 묶는 것입니다. 두 개씩 묶으면 공통 부분이 생기는데 그 공통 부분을 이용하여 한 번 더 묶어주면 됩니다. 예시의 식을 앞에 두 개 항과 뒤에 두 개 항을 따로 묶어주면 b-1이라는 공통 부분이 생깁니다. 공통 부분으로 한 번 더 묶어내면 식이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3개 1개 또는 1개 3개로 묶는 방법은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꼴로 변형할 수 있도록 묶는 것입니다. 3개의 항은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되고 나머지 한 개 항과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을 만들어 준 뒤 식 전체를 합과 차의 곱으로 바꿔줍니다. 예시의 식을 a제곱 마이너스 2a 1의 항 3개와 마이너스 b의 제곱의 항 1개로 묶으면 a-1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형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앞의 식과 뒤의 식의 합과 차의 곱으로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마이너스 1 곱하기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됩니다. 항이 5개 이상이고 문자가 2개 이상인 경우에는 다음 순서를 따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차수가 낮은 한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합니다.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는 것은 다항식을 한 문자에 대하여 차수가 높은 항부터 낮은 항의 순서로 나열하는 것을 말합니다. 참고로 차수가 낮은 항부터 높은 항의 순서로 나열하는 것은 오름차순 정리라고 하는데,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가니까 내림차순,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니까 오름차순이라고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때 문자들의 차수가 모두 같으면 적당한 어느 한 문자를 골라 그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합니다. 그 다음 전체식을 인수분해 해주면 되겠습니다. 예시의 식을 살펴보면 문자가 A와 B 두 가지 있는데 A의 차수가 2차이고 B의 차수가 1차입니다. 낮은 차수인 B에 대하여 내림차순을 정리하면 B에 대한 1차항을 써주고 B가 없는 나머지 항들은 상수항 취급을 합니다.
상수항에 해당되는 부분만 따로 인수분해하면 전체 식을 봤을 때 공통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공통인수인 a 플러스 2로 묶어내면 인수분해가 완료되겠습니다. 복잡한 식을 인수분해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인수분해를 잘하려면 식을 계산하는 감각을 키워야 합니다. 여러 가지 인수분해 문제를 풀어보면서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감각도 좋아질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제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42번입니다. 다음 중 이 식의 인수가 아닌 것을 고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수를 구하려면 주어진 식을 인수분해해야 하는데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공통부분으로 묶어내는 것입니다. 각 항의 공통부분을 찾아야 하는데 우선 식의 모양을 바꿔본다면 27a-b의 x제곱이 있을 것이고 뒤에 있는 b-a를 마이너스로 다시 묶으면 마이너스 3 곱하기 a-b의 y제곱이 됩니다. 이 다항식의 각 항에는 3 곱하기 a-b가 공통인수로 들어있습니다. 그럼 3 곱하기 a-b로 묶어주게 된다면 남는 식은 9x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y의 제곱이 남습니다. 이렇게 공통 부분으로 전체 식을 묶어준 상태에서 남은 식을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여 인수분해 해준다면 9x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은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형태이기 때문에 합차 공식을 써주겠습니다. 그러면 3 곱하기 a 마이너스 b에 3x 플러스 y, 3x 마이너스 y가 곱해진 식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가 완료되었다고 할 수 있겠죠? 선택지를 살펴보면서 인수를 찾아본다면 1번의 3은 이 식의 인수가 됩니다. 3x 플러스 y도 인수로 들어있죠. 3 곱하기 3x 플러스 y도 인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4번의 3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인수라고 할 수 없겠습니다. 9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인수라고 한다면 맞겠지만 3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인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5번에 a-b와 3x-y를 곱한 것도 인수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42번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 다음 43번입니다. 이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 식을 공통인수로 묶어보겠습니다. 각 항에 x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우선 x로 묶어주면 5x의 제곱 마이너스 16xy 플러스 3y제곱이 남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식은 2차식이므로 먼저 곱해서 5x제곱이 되는 수를 써볼까요? 5x 곱하기 x, 그리고 3y제곱은 3y 곱하기 y이므로 y 곱하기 3y를 써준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주면 크로스로 곱해서 마이너스 16xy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전체 식은 x 곱하기 5x 마이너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3y로 인수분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43번 문제의 정답은 x 곱하기 5x 마이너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3y가 되겠습니다. 다음 44번입니다. 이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식을 살펴봤더니 공통 부분이 있죠. 공통 부분에 해당하는 3a-2를 다른 문자로 치환해 보겠습니다. large a로 치환해 볼까요? 그럼 주어진 식은 a제곱 플러스 a-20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인수분해하면 a, a, 5 곱하기 4를 썼을 때 합해서 플러스 1이 a의 계수가 되므로 5에 플러스 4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그럼 크로스로 곱했을 때 플러스 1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이 식은 a 플러스 5 곱하기 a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빌려왔던 large a를 다시 돌려준다면 3a-1 플러스 5 곱하기 3a-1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각 식을 동류항끼리 정리해준다면 3a 플러스 4 곱하기 3a 마이너스 5가 되겠죠. 따라서 44번 문제의 정답은 3a 플러스 4 곱하기 3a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 다음 45번입니다. 이 식을 인수분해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식에는 공통 부분이 두 개 존재하므로 문자를 두 가지 사용해 보겠습니다. x-3을 large a로 치환하고 x 플러스 2를 large b로 치환한다면 이 식은 a 곱하기 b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6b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식은 6b의 제곱 플러스 ab 마이너스 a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이 상태에서 인수분해를 해볼까요? 6b의 제곱은 2b 곱하기 3b가 됩니다. 그 다음에 a, a 이렇게 나란히 쓴 상태에서 ab의 계수가 1이므로 3b에 곱해진 a에는 플러스, 2b에 곱해진 a에는 마이너스를 붙여보겠습니다. 그럼 크로스로 이렇게 곱했을 때 3ab 마이너스 2ab가 되므로 플러스 ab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이 식은 2b 플러스 a 곱하기 3b 마이너스 a로 인수분해됩니다. 아까 빌려왔던 문자를 돌려준다면 2 곱하기 x 플러스 1 플러스 x 마이너스 3 곱하기 3 곱하기 x 플러스 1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을 계산해주면 되겠죠? 식을 정리해보면 2x 플러스 2 플러스 x 마이너스 3, 3x 플러스 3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되므로 3x 마이너스 1 곱하기 2x 플러스 6으로 정리되겠습니다. 인수분해를 할 때 공통부분이 남아있다면 마저 묶어줘야겠죠? 2x 플러스 6은 2로 묶을 수 있으므로 2 곱하기 3x 마이너스 1 곱하기 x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가 완료된 것이겠죠. 따라서 45번 문제의 정답은 2번입니다. 다음 46번입니다. 이 식을 완전제곱식이 되도록 하는 상수 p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다항식은 현재 공통부분이 보이지 않지만 공통부분이 생기도록 곱셈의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을 이용하여 순서를 바꿔보겠습니다. 그럼 이 식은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7 그리고 x 플러스 3 곱하기 x 플러스 5 그리고 마이너스 p 이렇게 순서를 바꿀 수 있겠죠. 두 개씩 먼저 전개해 본다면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7 곱하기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5가 됩니다. 그리고 p가 뒤에 있겠죠. 이렇게 식의 모양을 바꾸면 x제곱 플러스 8x가 공통 부분이 되므로 이것을 한 문자로 치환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 식은 a 플러스 7 곱하기 a 플러스 15 마이너스 p로 모양이 바뀌겠습니다. 이 식을 전개해 본다면 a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2a 7과 15를 곱하게 되면은 105가 되므로 이렇게 식의 모양이 바뀐다고 할 수 있겠죠. 이 식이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기 위해서는 1차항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과 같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a 플러스 11의 제곱의 형태로 인수분해 되어야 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럼 11의 제곱이 105 마이너스 p하고 같다고 할 수 있으므로 121이 105-p와 같게 됩니다. 이항을 시켜주면 p는 105-121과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p의 값은 마이너스 16이 되겠죠. 따라서 46번 문제의 정답은 1번입니다. 다음 47번입니다. 이 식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1차식 곱하기 1차식일 때 a 플러스 b 플러스 m 플러스 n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식은 항이 4개 있으므로 2개 2개씩 인수분해 해볼까요? 먼저 앞에 있는 항 2개를 인수분해하면 y 곱하기 x-3이 됩니다. 그리고 뒤에 식은 x-3으로 이렇게 묶을 수 있겠죠. x-3이 공통 부분이 되므로 이것을 한 번에 묶어주면 x-3 곱하기 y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식의 모양이 ax 플러스 b 곱하기 my 플러스 n과 같다고 한다면 a 값은 1, b의 값은 마이너스 3, m의 값은 1, n의 값은 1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문제에서는 a, b, m, n을 전부 더하라고 했으므로 a와 b, m과 n을 더하면 1 마이너스 3 플러스 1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럼 그 결과는 0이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47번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 다음 48번입니다. 이 식을 인수분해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식은 항이 4개 있는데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형태를 만들 수 있으므로 한 개, 세 개로 인수분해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인수분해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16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4y제곱이 되겠습니다. 16은 4의 제곱이 되고 뒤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4y제곱은 x 마이너스 2y의 제곱으로 인수분해되는 완전 제곱식입니다. 이렇게 식의 모양을 바꾸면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형태가 되므로 앞의 식과 뒤의 식의 합과 차의 곱으로 바꿀 수 있겠습니다. 먼저 앞의 식 더하기 뒤의 식 곱하기 앞의 식 빼기 뒤의 식 이렇게 써준 다음에 괄호 안에 있는 식들을 정리한다면 4 플러스 x 마이너스 2y 곱하기 4 마이너스 x 플러스 2y가 됩니다. 덧셈의 교환 법칙을 이용해 식의 순서를 바꿔본다면 이 식은 x 마이너스 2y 플러스 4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2y 플러스 4가 되겠죠. 따라서 48번 문제의 정답은 4번입니다. 다음 49번입니다. 이 식을 인수분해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식을 살펴보면 문자가 두 가지 있고 항이 5개 이상이죠. 그런데 그 문자들은 x하고 y가 있는데 모두 최고차가 2차입니다. 그럼 둘 중에 한 문자를 골라서 내림차순을 정리해야 되는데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해 볼까요? 먼저 x에 대한 2차항을 써줍니다. 그 다음에 x에 대한 1차항을 써야 되는데 마이너스 2xy하고 2x가 있겠죠? 그럼 마이너스 2y 플러스 2 곱하기 x로 이렇게 묶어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x가 없는 나머지 부분들은 상수항 취급을 합니다. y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3이 상수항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상태에서 상수항만 따로 인수분해를 해보겠습니다. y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3은 y 곱하기 y가 되고 마이너스 3은 3 곱하기 1에서 생각했을 때 3에 마이너스가 붙고 1에 플러스가 붙으면은 크로스로 곱했을 때 마이너스 2를 만들 수 있겠죠. 그럼 이 식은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2y 플러스 2 곱하기 x 그리고 y 마이너스 3 곱하기 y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됩니다. 그럼 여기 이 식에서 전체 식을 통째로 인수분해 공식으로 보고 인수분해 해보겠습니다. x제곱은 x 곱하기 x가 됩니다. 상수항 부분은 y-3 곱하기 y 플러스 1이라고 할 수 있겠죠. 두 식을 곱해서 앞에 부호가 플러스가 되므로 플러스 플러스라고 부호를 붙여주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라고 부호를 붙여주든지 해야 할 것입니다. 크로스로 곱했을 때 마이너스 2y 플러스 2가 나와야 되므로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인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곱하면은 x의 계수가 마이너스 y 플러스 3이 되고 이렇게 곱하면 역시 x의 계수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 되므로 식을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식은 마이너스 2y 플러스 2에 x를 곱한 것이 확인되므로 이 식을 그대로 나란히 써준다면은 x-y-3 곱하기 x-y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괄호 안의 식을 정리해준다면 x-y 플러스 3 곱하기 x-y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따라서 49번 문제의 정답은 3번입니다.